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아리유와 함께하는 쇼호스트 박주연입니다. 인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네, 입장을 한 명씩 한 명씩 해주고 계시고요. 와, 오늘 정말 날씨가 너무 추웠어요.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걸어오는데 어, 다리랑 뭐 입이랑 전체적으로 얼 것 같더라고요. 정말 어제부터 해서 한파가 진짜 시작이 됐습니다. 어, 영하 십이 도, 십오 도까지 내려가고 대한민국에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오늘 아리유로 또 한번 여러분께 찾아왔고요. 아, 참 이 추운 한파 속에서 이제 우리 피부가 견뎌낼 수가 없어요. 너무 추워서 이 찬바람과 햇빛, 자외선과 여러 가지들의 이 방해로 인해서 우리 피부는 굉장히 자극을 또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집에서 홈케어 할 수 있는 정말 이렇게 간단하지만 또 그리고 정말 피부과에서만큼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오늘 제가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아리유 제품이고요. 네, 일단은 이쪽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이제 저희 방송하고 있는 오늘 세 가지 상품을 보여드릴 거고, 네, 제가 지금 잠깐만 제 거 모니터 좀 확인하고, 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상품을 보여드립니다. 바로 아리유의 레이저닝 마스크팩, 그리고 두 번째 스포츠 마스크팩, 그리고 너무나 우리 귀여운 아리유의 골프버디 패치까지 해서 이렇게 세 가지 상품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고, 이 날씨가 정말 너무 추워지다 보니까 이제 피부가 진짜 전체적으로 너무 이렇게 바람을, 칼바람을 맞으면서 굉장히 건조해지고, 그리고 온도차가 너무 심하게 나고 있잖아요. 우리 밖에는 굉장히 영하권까지 쭉 내려가 있는데 아무래도 춥다 보니까 집이나 집에서나 이 실내에서 또 이렇게 보일러를 난방을 트시고 또 이게 계속적으로 히터바람을 맞으시기 때문에 우리 피부가 견뎌내는 게 너무나 힘들어요. 예, 그래서 수분감도 굉장히 많이 뺏기고 있고 피부가 피로해지고 음, 푸석푸석해지고 들뜨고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럴 때 그래서 우리가 가장 피부한테 해줄 수 있는 일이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정말 좋은 제품, 어, 우리 피부가 필요로 하고 있는 제품들을 잘 찾아서 케어를 열심히 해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예, 뭐 피부과 가는 것도 한두 번이고, 그쵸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릴 게 바로 집에서 간단하게 정말 피부과만큼의 효과, 어, 피부과를 한번 갔다 온 레이저 한번 한 것 같은 느낌 효과를 볼 수가 있는, 효과를 볼 수 있는 바로 이 레이저닝 마스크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일단은 여기 지금 보여주시는 이 상자에 들어있는 거고요. 저희 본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 레이저닉 마스크가 제가 집에서 사용을 정말 직접적으로 해봤는데 정말 너무 좋아요. 어, 아, 근데 지금 제가 아직 추위가 덜 풀렸나 봐요. 여기가 살짝 춥기도 하고 아직 막 입이 잘 움직여지지 않는데, 네, 좀 한번 풀어보고 <laughs> 시작을 할게요. 아에이오, 아에이오. 어, 진짜 너무 추워요, 진짜. 네, 그래서 우리 피부 보호를 위해서 수분, 이제 정말 이 시기에 수분도 정말 많이 빼앗기고 밖에, 안에, 안팎으로 계속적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 피부 온도가 계속적으로 힘들어하면서 아파하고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집에서 간단하게 정말 한 몇 분 만에 이렇게 딱 올려놓 사용하시면서 케어를 볼 수 있는 오늘 이 아리유의 레이저닉 마스크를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일단은 굉장히 조금 고가의 제품이지만 오늘 저희 방송에서 정말 저렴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적으로 또 사용을 해봤고 너무 좋아요. 너무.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파우치 안에 들어있어요. 근데 저, 어, 이거는 사실 마스크팩이라고는 이름이 명칭이 되어 있지만 일반적으로 미용 목적이 아니에요. 어, 미용 목적이 아니고 정말 손상이 많이 된, 어, 손상이 많이 되고 정말 지쳐있는 우리 피부한테 치료해준다라고 생각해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오늘 이 한 단 상자에는 열 개 잎이 들어있습니다. 총 열 개 잎이 들어있고 총 육만 오천 원에 저희가 진행을 해요. 보통 원래는 저희가 정상가는 십만 원에 진행을 했었는데 오늘 저희 방송, 자, 방송에서만 또 이렇게 큰 폭의 할인된 가격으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자, 이 아리유 레이저닉 마스크 어떤 게 좋으냐면요. 일단 하이드로겔로 만들어진 마스크예요. 우리, 어, 마스크팩 같은 경우는 집에서 홈 케어로 굉장히 많이들 하실 거예요. 근데 이 마스크팩이 아무래도 피부에 직접적으로 닿기 때문에, 닿기 때문에 마스크팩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어, 어떤 소재인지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피부에 계속 몇십 분, 보통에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뭐 많게는 삼십 분, 사십 분까지 피부에 붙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고 닿아 있는 이 직접적으로 닿고 있는 이 소재가 정말 중요한데 저희 아리유는요, 일단 하이드로겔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이드로겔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이게 하이드로겔이, 어, 이 그 단단한 에센스를 딱 압축해서 만들어 놓은 고농축인데 딱 압축해서 만들어 놓은 그게 하이드로겔이에요. 그래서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 파우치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드로겔로 만들어졌는데 일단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전체적으로 사실 이게 이름 명칭이 레이저닝 마스크라고 해서 레이저를 받고 났을 때 우리 피부과 원장님들이 다 한 분같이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어, 물 많이 드시고요. 그리고 재생크림 꼭 발라주시고요. 수분크림 꼭 듬뿍듬뿍 발라주세요. 라고 말을 하죠. 그 이유가 레이저를 받고 났을 때 아무래도 피부에 굉장히 큰 자극이 됐기 때문에 진정을 계속적으로 시켜줘야 되고 꾸준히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름은 레이저닝 마스크지만 저는 이거를 사실은 피부에 정말 지금 같은 이 날씨에 피부에 굉장히 큰 자극을 받아서 피부의 컨디션이 떨어져요. 어, 피부가 굉장히 수분이 없어요. 수분감이 너무나 부족해요. 할 때, 어, 붙여도 너무나 좋다. 어, 굳이 레이저를 사용하고 붙이는 게 아니고요. 우리 피부에 정말 큰 자극, 어, 지금같이 칼바람이 불어오고 밖에는 너무나 춥고 안에는 또 너무나 더워. <laughs> 그러면서 계속 온도차가 변하면서 우리 피부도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굉장히 받거든요. 그럴 때 피부 회복이 더디다, 컨디션이 너무나 떨어졌다라고 하실 때 이 마스크를 찾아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마스크인데 이 마스크는 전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안, 하악 쪽에 붙여주실 수 있고 그리고 이마 쪽에 붙여주실 수 있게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제가 아까 하이드로겔, 어머나 <laughs> 하이드로겔 마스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에센스를 압축해서 단단하게 만들어 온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보통에 이렇게 필름을 일단 제거를 딱 해주시잖아요. 이 비싼 하이드로겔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저희가요, 아리유가요, 일반적인 하이드로겔이 아니고요, 순수 수용성 하이드로겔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지금 타사 제품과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데, 어, 이게 왜 뭐 순수 수용성이 그게 뭔데? 라고 하실 텐데, 수분량이 정말 육십오 퍼센트 이상, 육십오 퍼센트 이상 들어있는 게 바로 순수 수용성 하이드로겔입니다. 어, 여러 가지로 뭐 섞여 있는 게 아니고 정말 이 수분량으로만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채워진 바로 그게 하이드로겔 순수 수용성, 우리 아리유만이 특별히 갖고 있는 순수 수용성 하이드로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되어 있고, 저는 이거를 제가 계속적으로 집에서 좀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데, 어, 진짜 지금 오늘 세 가지 제품을 제가 다 보여드릴 거지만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좀 피부의 컨디션을 회복하기 위해서, 어, 뭐 레이저를 받고 사용하셔도 되고, 이름처럼 피부 컨디션이 너무 떨어진 날 사용하셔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어우, 차가워. 어, 붙였을 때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좋으니까 방송에서도 붙여볼게. <laughs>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 이마에도 같이 한번 다 붙여볼게요. 어, 그래서 이 안쪽에는 다 하이드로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어, 수분량이 굉장히 좋고 밀착력이 좋기 때문에 들뜸이 없어요. 그리고 왜 보통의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그 오히려 오랫동안 착용하고 있을 때 수분감을 더 뺏기기 때문에 딱 그 시간을 지켜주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 아리유의 이 마스크팩은요, 그냥 이렇게 붙이시고 주무셔도 무방합니다. 주무셔도 돼요. 이렇게 붙이시고. 어. 이렇게 붙이시고 주무셔도 될 만큼 수분이 빼앗기지 않는 그런 마스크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제가 아까 순수 하이드로겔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순수 수용성. 네, 수분 함수율이, 수분 함유량이 굉장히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 아리유가 좀 벗고 얘기를 할게요. 웃기네요. 네, 아리유가 그 타사 제품들하고 또 다른 점이 있다면은 이게 일반적인 그냥 마스크팩으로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약간 저는 이거를 치유의 팩이라고 부르거든요. 어, 정말 이거를 한번 붙이고 났더니 그 다음날 피부 컨디션이 쭉 올라가요. 어, 그 촉촉함과 단단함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네, 그런 마스크팩이에요. 정말 그 아리유가 일단 순수 하이드로겔, 순수 수용성, 어, 순수 함유량이, 순수 수분 함유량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 그래서 타사 제품들보다 수분량이 굉장히 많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게 티디에스 공법이라고 해요. 저도 사실은 조금 생소하긴 한데 그래, 티디에스까지 외울 필요 없어요. 이게 뭔데? 라고 얘기하실 텐데, 일단은 피부 온도에 반응을 하면서, 어, 우리 피부 온도와 같아질 때 이 좋아, 좋은 이 안쪽에 들어있는 이 유효 성분들이 우리 피부에 깊숙이 전달해주는 기술력이에요. 어, 이게 바로 아리유가 갖고 있는 특허 기술력이거든요. 이거를 특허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 기술력으로 그냥 일반적으로 정말 겉변에 도는 수분을, 보통의 사실 수분 마스크팩들이요, 여러분. 어, 얼마나 우리 피부 전, 전체적으로 피부 안쪽에 깊숙이 전달이 될까요? 어, 되기 힘듭니다. 사실은 겉면에 도는 것뿐이고 전체적으로 정말 안까지 깊숙이 전달되지가 않은데요. 저희 아리유 같은 경우는요, 피부 깊숙이, 어, 피부 정말 깊숙이 전달되는 그 기술력, 티디에스 공법이라고 해서요. 그렇게 만들어진 기술력이에요. 그래서 피부 온도에 따라서 온도와 딱 같아질 때 이 안쪽에 들어있는 이 좋은 유효 성분들이 우리 피부 깊숙이 전달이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요, 이 겉면도요, 일반적인 마스크팩이랑 달라요. 이게 일반적인 거는 보통 면 마스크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하이드로겔로 됐을 때 보통 여기 겉면에 나일론 소재를 많이 사용한다고 해요. 근데 저희 아리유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카타플라스마, 맞죠? 네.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카타플라스마라는, 플라즈마라는 그 특수한 소재로 제작이 되는데 이게 습포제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보통에 우리 약국 가서 파스 같은 거 아시죠? 그런 소재인데 이 소재가 피부에 수분을 빼앗기지 않고 점차적으로 깊숙이 전달해주는 그 기술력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아리유가 갖고 있는 기술력입니다. 다시 한번, 수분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어, 수분이 날아가지 않아요. 어떻게? 꼼꼼히 채워줍니다. 어, 날아가지 않게 우리 수분, 우리 피부가 필요로 하는 우리 수분에 전 깊숙이, 아주 깊숙이 전달해주는 기술력, 그걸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피부 감응형이라고 해서 피부 온도에 딱, 온도와 딱 비슷해질 때, 딱 붙였을 때, 지금 얘가 우리 피부 딱 붙였을 때, 우리 피부 온도와 딱 똑같아질 때, 같아질 때, 피부 온도에 따라 반응을 하면서 여기 있는 유효 성분들이요, 우리 피부 깊숙이 다 전달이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갖고 있는 게 바로 아리유의 마스크팩이에요. 그래서 이름은 레이저닝 마스크팩이지만 뭐 레이저를 사용하고 레이저를 받고 나서 사용하셔도 되고, 피부 컨디션 요즘같이 이런 날씨에 어, 꼭 필요해요. 수분이 정말 많이 빼앗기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어, 그냥 자, 주무시고 붙이고 주무시면 되세요. 그래서 피부 컨디션을 정말 확실하게 끌어올려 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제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스포츠 마스크팩을 소개를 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 여가 활동, 취미 활동 많이 즐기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이제 시즌에는, 요즘 시즌에는 스키 같은 거 많이 타시죠. 뭐 스키라든지 보드라든지. 그때 어때요? 우리 피부 정말 찢어지지, 찢어져요. 찢어져. 제가 저번 주에 스키장에 다녀왔는데 스키를 처음으로 배워봤어요. 근데 그 내려올 때 칼바람을 맞으니까 피부가 쩍쩍쩍쩍쩍 정말 쩍쩍 갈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정말 우리 활동하고 나서 그래서 아무래도 그리고 자외선도 계속적으로 받기 때문에 활동 이제는 하시면서 장기적으로 정말 장시간 동안 또 이 자외선을 받으면 우리 피부가 굉장히 이제 위험에 노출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는 그 다음에 케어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마스크팩은요, 저는 이제 라이딩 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뭐 날씨 상관없이 무조건 달리세요. 그래서 지금같이 뭐 오늘 같은 날은 저 굳이 피하시겠지만 겨울에도 즐기시기 때문에 라이딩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낚시하시는 분들, 스키 타시는 분들, 보드 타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에게 선물해드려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어머님, 아버님들은 등산도 좋아하시고 지금 오늘 같은 이 날씨는 사실 등산을 가진 않겠지만 그래도 겨울에도 등산을 꾸준히 하시는 어르신들이 계세요. 그래서 하고 나서 사실 어른들, 어르, 어르신들은 굉장히 이런 거에 좀 생각을 많이 안 하세요. 자외선이라든지 케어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챙겨주셔야 되는데 어머님, 아버님이 저는 선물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아까 저희 이 레이저닝 마스크는 얼굴 전체에 붙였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그림에서만 일단 보여드리면은 하 이쪽에만 딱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심지어 이걸 한번 까서 저, 아, 여기 지금 네, 여기서 샘플을 하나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과 같이 이렇게 하악에다가 전체적으로 붙여서 지금 케어가 가능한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은 이게 스포츠 마스크 팩이라고 나온 이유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왜 스포츠 마스크 팩이라고 이름이 붙여졌냐면, 물론 우리가 밖에 장시간 야외 활동하거나 스포츠 활동을 즐기실 때 피부에 손상이 되는 것들에 대해서 케어를 해주기도 하지만, 와, 이거는 정말 대박인 게 여기 지금 보시면요, 여러분. 이렇게 귀에다 걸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우리 라이딩 하시는 분들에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게, 이게 만약에 흘러내리면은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실 거예요. 근데 딱 고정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세요. 귀에다가. 어. 그래서 여기 전체적으로 지금 이게 제가 필름을 제거를 안 했기 때문에 좀 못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똑같이 안에는 저희 하이드로겔 성분으로 이렇게 필름 제거해주세요. 하이드로겔 성분으로 이렇게 피부에 진정 효과를 충분히 전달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제가 붙여볼게요. 이렇게 해서 하악부터 해서 이렇게 하고 지금 네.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여기서 당겨가지고, 그리고 충분히 입과 코는 숨 쉴 수 있게끔 당연히 만들어졌죠. <laughs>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귀에다 걸기 때문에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스키 탈 때 이거를 붙이고 탔거든요. 어, 첫날에는 사실은 정말 생각도 못했고 그냥 탔는데 그 다음날 피부가 진짜 난리가 난 거예요. 뒤집어지고. 그래서 다음날부터는 이거를 딱 차고 여기에 마스크를 딱 썼어요. 보이지도 않아요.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정말 아무래도 이 스키가 많은 움직임이 있는 운동이다 보니까 신경이 쓰일 수 있는데 이 딱 귀에 정말 또 편안하게 덜, 걸려, 걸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불편하고 착용했다는 생각도 들지 않을 만큼 정말 편안하게 착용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보이지도 않고 사실 봤을 때 이렇게 보고 타는 건 좀 웃길 수 있으니까 마스크가 딱 써주시면은, 그랬더니 확실히 딱 쓰고 딱 나와서 내려왔을 때 피부가 굉장히 촉촉했어요. 그대로. 이게 유시, 여섯 시간 동안 유지가 가능하거든요. 어, 단 한 시간이 아니고 여섯 시간, 다섯 시간 정도 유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착용해도 돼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 어, 레저 스포츠, 뭐 지금 스키같이 활동량이 많거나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등산을 하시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너무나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네, 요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렇게 한 단 상자예요. 저희가 다섯 개 잎이 들어있어요. 다섯 개 잎. 네, 죄송합니다. 다섯 개 잎이 들어있고, 요게 오늘 가격이요. 지금 가격이 네, 이만 원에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상자에 지금 다섯 개씩 들어있고요. 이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지금 첫 번째 소개해드렸고, 두 번째 소개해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가장 귀여운, 네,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네, 요즘 이 이름이 지금 골프 버디 패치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너무 추워서, 어, 라운딩을 하시진 않겠지만 이제 너무 추우신 분들, 그리고 골프를 너무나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외로 나가세요. 요즘 많이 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따뜻한 나라 가서 동남아 가서 친다든지 뭐 여기저기 따뜻한 나라로 가서서 치시는데 진짜 이거는 붙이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골프를 치는데 골프를 치러 갔을 때 처음에는 멋부린다고 이걸 안 붙이고 쳤더니 피부가 정말 난리가 났어요. 정말 뒤집어졌어요. 또 골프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 다섯 시간, 네다섯 시간 정도 오랜 시간 동안 계속적으로 야외에서 장시간 동안 햇빛에 노출되기 때문에 그만큼 진짜 피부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아무 신경 안 쓰고 안 붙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남성분들도 굉장히 많이 붙이세요. 그래서 요걸 오늘 저희가 소개를 해드릴 거고, 이거는 지금 저희가, 어, 컬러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컬러로 나와 있습니다. 네. 밝은 베이지랑 그리고 진한 베이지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나와 있고, 음, 두 가지 호수로 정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이렇게 한 상자에 지금 세 개, 세 개가 들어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 헷갈렸어요. <laughs> 네 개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한 단 상자에 네 개가 들어있고, 요거를 오늘 하나, 둘, 세 개를 구매하시면 오늘 이만 오천 원에 드리고, 한 상자에는 저희가 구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상자를 사는 것보다는 이천 원을 더 여러분들이 챙겨 가시는 거죠. 할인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세 단 상자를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진짜 라운딩을 나갈 때마다 쓰기 때문에 굉장히 자주 손이 갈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 굳이 필요하지 않더라 하더라도 이런 거는 쟁여놓는 게 또 이렇게 좋은 제품을 아주 저렴한 지금 가격에 저희가 할인된 가격으로 보여드리고 있을 때 어, 사-, 구매를 해주시면 너무나 좋겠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좀 보여드리면, 얘도 지금, 음, 이렇게 파우치에 들어있고요. 자, 파우치를 개봉을 하고요. 짠! 이렇게 양쪽 볼 광대부터 해서 볼 쪽에 붙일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짜 이, 사실 이 광대 쪽이랑 눈가 쪽은 피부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피부의 보호를 정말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전체적인 것보다 이렇게 붙일 수 있게, 그리고 좀 보기도 좋게끔 해서 이렇게 귀여운 하트 모양으로 아리유에서 벌-, 골프 버디 패치를 만들었고, 뭐 골프뿐만 아니라 테니스 같은 경우도 요즘은 취미 활동으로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테니스를 치시는 분들이라든지 또 골프 뭐 여러 가지 야외 활동들 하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어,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그래서 다 똑같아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세 가지 상품 모두가 하이드로겔로 만들어졌고, 또 이 아리유만의 특허 기술력 티디에스 공법, 어, 이 스포제 역할을 하는 이 카타플라즈마 이 원단 이 소재가 우리 피부에, 어, 피부의 그 온도를 또 이렇게 낮춰주는 역할까지 해주면서, 그리고 이 안쪽에 들어있는 유효 성분들, 하이드로겔 유효 성분들이 우리 피부 온도에 감응하는, 온도에, 온도에 맞춰지면서 딱 좋은 정말 이 유효 성분들의 성분들을 그대로 아주 피부 깊숙이 전달을 시켜드립니다. 어, 그래서 일반적인 지금 뭐 제가 세 가지 상품을 다 보여드렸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정말 골프 치시는 분들은 무조건 챙겨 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요렇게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그리고 보통의 타사의 제품의 골프 버디 패치, 제가 아리유를 만나기 전까지는 사실 다른 제품들을 많이 사용해 봤는데 가장 불편했던 게 사실 골프를 어, 여름 같은 경우나 뭐 아무튼 가을에도 그렇고 땀이 날 수밖에 없고 아무래도 유분기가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지나면 따라 여성분들, 뭐 남성분들도 그렇고 무조건 선크림을 많이 발라주기 때문에 피부에 유분기가 올라오면서 이게 밀리기 시작해요. 어, 후반 정도 가면은 이게 어떻게 모양이 그대로 되어 있지가 않아요. 항상 이렇게 <laughs> 말려 있고, 그래서 중간에 아시는 분은 하다가 진짜 그냥 띄워버리시거든요. 계속 거슬린다고 사실은. 근데 저희 아리유 제품이요, 정말 거슬림이 없어요. 이게 그대로 유지력이 정말 좋거든요. 그게 정말 이거 또 하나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양쪽 볼에 붙여볼게요. 이게 떼었다 붙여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모양 그대로 유지가 되고 밀림 없이. 그거 되게 중요해요. 얘가 지금 밀리거나 말리거나 어, 이랬을 때 자, 이렇게. 음, 지금 제대로 붙여진지 모르겠어요. 어, 좀 이거 화면이 멀리 있어서 그래서 요렇게 양쪽에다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 진짜 이게 지금 제가 잠깐만 있다가 떼었다가 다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있다가 조금 있다가 다시 떼었다가 붙여볼게요. 모양이 아주 그대로 밀림이 없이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딱 붙였을 때 다른 거랑 달라요. 타사 제품을 달랐던 이유가 여기 안쪽에 있는 사실 떼어낼 때도 굉장히 아파요. 타사 제품들을. 근데 요거는 그대로 그 탱글탱글함의 이 하이드로겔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떼어냈을 때도 전혀 피부에 자극이 없어요. 어, 정말 자극 없이 그냥 붙여줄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지금 떼었다가 다시 붙였을 때 모양이 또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음, 떨어지지 않아요. 그대로. 제가 조금 더 이따가 한번 띄워볼게요. 진짜 이 유지력이 너무나 좋았고, 그리고 요, 요쪽에 이렇게 딱 정확하게 이쪽 라인을 만들어진 이 쉐입도 저는 너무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렇게 붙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저희 아리유 골프 버디 패치 한 단 상자에 네 개 잎이 들어있고요. 세 개가 세 상, 세 상자를 구입을 하시면은 이만 또 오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천 원에 할인된 가격을 여러분들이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세 가지 상품을 보여드렸고, 아리유는 공통적으로 정말 피부를 보호해주고 피부를 치유해주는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좀 마스크팩이랑은 절대 비교해서는 안 돼요. 어, 소재부터 해서 이 안쪽에 들어있는 성분들 그리고 기술력들이 정말 다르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이 레이저닝 마스크는 어, 뭐 레이저닝 마스크라고 이름이 나오긴 했지만 정말 피부의 회복력이 많이 떨어졌을 때 사용하시면 정말 좋거든요. 진짜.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붙이고 나서 많이 효과를 본 제품 중에 하나예요. 어, 이거는 그 집에서 그냥 정말 홈케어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어, 이게 원래는 저희가 정상가가 십만 원에 진행을 했습니다만 오늘 저희 방송에서 이 한 박스에 육만 오천 원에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열 개 잎이 들어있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마스크팩 붙인다고 생각은 해주시면 되는데 그 마스크팩에서 가장 좋은 high, high-end quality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정말 이 안쪽에 있는 소재부터 해서 그리고 이 겉감까지 해서요. 일반적인 거랑은 완전히 차별화가 된 정말 이 아리유만의 특별한 기술력과 이 정말 충분한 수분감, 어, 이게 정말로 피부한테 지금 저희 지쳐있는 피부, 어, 많이 지금 다치고 있는, 공격받고 있는 우리 피부에게 해줘야 될 첫 번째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정말 자금이나, 조금이나마 짧은, 짧게 바쁘시니까 요즘, 어, 빠르게 정말 케어할 수 있는 오늘 레이저님 마스크팩, 그리고 스포츠, 라이딩, 스키, 야외 활동 마시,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팩, 스포츠 마스크팩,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골프 버디 패치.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는 해외로 많이 골프 치러 가시는 분들 꼭 챙겨가셔야 돼요. 어, 뭐 누가 뭐 남편분이 출장을 가신다 하시는 분은 꼭 챙겨주세요. 피부 정말 많이 다쳐요, 골프 치실 때는. 네, 이제 일 분 정도가 남았고, 어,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 진짜 마무리 다들 잘 하시고요. 어, 저는 뭐 또 다음번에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만날 수 있겠죠? <laughs> 네, 오늘 아리유 소개해드렸고요. 어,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들 따뜻하게 연말 잘 보내세요. 저는 네, 여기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이 조금 더 남긴 했는데 아리유 골프 버디 패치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서 골프 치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삼십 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